피도 눈물도 없이에서 이준모는 배도은이 사라지고 돌아오자 가사 도우미가 배도은과 용기가 없어지고 아파트 대출금을 다 갚았다는 말을 혜원에게 전달하며 가사 도우미와 배도은이 한패라는 사실까지 알게 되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배도은이 영국으로 나갔다는 말은 거짓이란 얘기와 배도은의 출국 기록 자체가 없었고 공항 씨씨티비에 배도은이 입국하는 장면이 찍혀 있었다는 얘기를 하는 이준모. 배도은은 위조 여권으로 해외를 나갔다는 것에 의심을 하는 두 사람, 윤희철 회장이 친권 포기를 해서 용기를 데리고 영국으로 가려고 했단 말 자체가 앞뒤가 안 맞는다 하는데요. 이준모는 배도은이 용기를 데리고 간 것에 이상함을 느낍니다. 배도은과 용기는 집으로 돌아왔지만 혜원을 알아보지 못하고 배도은에게 엄마라고 하는 모습에 혜원은 황당해했어요. 배도은은 윤희철의 병실로 갔고 배도은이 돌아오자 윤희철은 눈을 떴는데요. 예고에서는 혜원은 용기의 기억을 되찾아내려는 노력을 하고 있고 용기의 기억 조작을 해놓은 배도은 벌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